능률 김 오과 본문 삼 봅시다. 자, 아까 내용 기억나니? 이제 은자가 은자한테 찾아가서 뭘 좀 알려달라. 자, 그랬더니 그 은자는 listen 들었어요. carefully 어떻게? 주의 깊게 조심스럽게 들었고 동사 일, 동사 이예요. decline 뜻이 뭔지 아니? decline 거절하다라는 동사예요. 모르는 단어 다 적어. 적으면서 외워. 거 decline 거절하다. 그 뒤에 자, 둘 다 되고 respond 뜻이 뭐지? 응답하다, 대답하다. 대답하기를 거절했습니다. 자, 그다음 자, 이렇게 대답을 안 할게 라고 말했다. 은자가 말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자, 보세요. 여기서 요 대사는 지금 왕이 말을 한 거예요. 요 대사는. 그래서 you는 은자예요. 자, 은자인 당신이 must의 뜻, 뜻이 뭐였지? must. must 뜻. 해야 한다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뭐임에 틀림 없다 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be tired. tired 얘는 피곤함을 느끼는 이고 tiring은 피곤함을 일으키는 이라서 느끼는 이 맞아요. 은자인 당신이 피곤한 것이면 틀림이 없네요 라고 왕이 말했습니다. 자, 왕이 또 대사를 해요. let을 let은 뜻이 뭐니 이거?
맞아.
어? 누가 그 let's go 누가 뭐뭐하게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이걸 우리가 사역동사라 그래. 자, 어법 그러니까 사역동사 뒤에는 지금처럼 동사 원형을 쓴다. 알아두시고 to부정사 ing 틀리다 이 정도 말아두세요. 하게 해주세요. 내가 여기서 나는 왕을 뜻해요. 그러니까 왕이라고 밝히지 않았지만 여기서 이제 왕 자체를 지칭한 거예요. 하게 해줘요. 내가 돕도록 당신을 말이죠. 뭐 무슨 일을 가지고 돕냐? That 이 말하는 건 아까 은자가 뭐 하고 있었지? 땅 파고 있었지, 그치? 땅 파는 걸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왕이 친절을 베풀었어요. 그래서 그 은자는 왕에게 고맙다고 했고요. 하고 자, 문장 끝났고 콤마 나오고 주어 동사 있었고 뒤에 동사의 ing 이거 뭐라고? 계속 나오네. 뭐라고 이거? 분사구문이라고. 해석 어떻게 한다고? ing는 뭐뭐 하면서 hand가 동사로 이게 hand가 뜻이 뭐지? 원래는 손. 동사로는 건네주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뭐가 된다? 건네주면서가 돼요. 누구에게? 왕에게. 그 이 his는 은자예요. 은자 본인이 갖고 있던 spade, 삽입니다. 삽을 건네주면서 왕에게 고마워했습니다. 자, 그 다음 가자. 그 왕은 일을 했는데 얼마 동안? 오랫동안 일을 했습니다. 자, while은 아까 얘기했지. while 뜻이 뭐라고? while 엄마, 반면에라는 뜻도 있고 또 동안 오케이.
반면에 동안.
동안에 맞겠다. 그 은자가 아, 그 him은 왕이에요. 왕이 왕을 그 은자가 왕을 조용히 말없이 지켜보는 동안에 왕은 아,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했습니다. 자, 결국에 마침내 해가 태양 뒤에 동사 set은 지다예요. 태양이 지고 있었는데, 자, 그때 태양이 지고 있었을 때 왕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말 일하다가 멈춰서 말했어. 나는 왔어요. 당신 은자에게 대답을 듣기 위해서. 이 대답은 나의 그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듣기 위해서 왔습니다. 만약 당신이 줄 수 있다면 저희 근데 보세요. 줄 수 있다는데 none이 들어갔지, 그치? none 뜻이 뭔지 아니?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거랑 결합되면 만약 당신이 나에게 어떠한 대답도 줄 수가 없다면 이렇게 묶여요. 저기 none이 들어가서 부정이 돼요. 그렇다면 please, 아까 let이 뜻이 뭐라고? let이 뜻이 뭐라고? 뭐뭐 하게 하다. 아, 제발 알게 해주세요. 제, 저에게 알게 해주세요. 어, 그러니까 저에게 대답을 할 수 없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이런 얘기야. 자, 그 다음 so that 아까 나왔습니다. so that 뜻이 뭐라고? 기억나니? 주어 동사 쓸 때 주어가 동사 하기 위해 라고 다시 한번 적어서 외우세요. so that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 자, 누가 뭐 하도록 알려줘라. 내가 return home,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대답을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면 모른다고 해라. 난 집에 갈게. 자, 그랬더니 자, 여기서 이제 은자가 이제 드디어 말을 해. 근데 딴, 다른 말을 해요. 누군가가 is ing 뭐지 이건? 하고 있다. 진행형이에요. 달려오고 있어요. Toward us. 우리 쪽으로 누군가가 달려오고 있습니다. 라고 은자가 말을 했고, Let's see. 봅시다. Who it is. 그 달려오는 누군가가 who, 누구인지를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그 왕은 아, 몸을 돌려서 봤습니다. 한 남자가 running, 아까 run 동사 뒤에 ing 뭐라고 이거? 아까 처음에 배웠던 분사라고 해서 어떻게 한다고?
달리는 중.
다 달리고 있는 중, 오케이. 봤는데 한 남자가 달리고 있는 걸 봤어요. Out of는 적어도 이거 뭐뭐로 부터 하고 뒤에 밖으로란 해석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The woods 숲이고 숲으로부터 밖으로 한 남자가 뛰어나오고 있는 걸 봤어요. 그 다음 그 뛰어나온 남자가 reach 아까 했습니다. reach 뜻이 뭐지? 기억나니? reach 뜻이 뭐지? 어디에? 도달하다, 도착하다. 뒤에 전치사 이런 거 안 쓴다고. 자, 그 뛰어온 남자가 왕에게 도착했을 때 그 남자예요. 남자는 쓰러졌습니다. 자, 도대체 누구였을까? 와서 왕 앞에서 쓰러졌대요. 자, 그 왕은 볼 수 있었어요. 피가 flow가 뭐지 이게? flow? flow의 뜻?
흐르다.
흐르다. 오케이. ing니까 피가 흐르고 있는. 자, 왕 봤어요. 피가 흘러나오고 있는 걸. 뭐로부터? 큰 wound가 명사로 자, 상처 적으세요. 부상이라는 뜻이에요. 큰 부상으로부터 피가 흘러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바로 여기서 his는 왕이 아닙니다. 달려온 그 남자예요. 피 흘린 남자. 그 남자의 stomach 뜻이 뭐죠? 배입니다. 배. 배. 어.
배로부터 큰 상처로부터의 부터 피가 흘러나온 거 볼 수 있었고 왕은 씻었어요. bandage는 붕대, 명사로 동사로 붕대를 감다. 그리고 그 상처에 붕대를 감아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왕과 은자는 옮겼어요. 그 남자를 어, 오두막집으로 옮겼습니다. 자, 그 뒤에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안녕. 그랬더니 그 남자는 그의 이 남자는 이 달, 피 흘리며 달려왔던 그 남자예요. 그 남자는 본인의 눈을 감았고요. 그리고 잠이 들었습니다. 죽은 거 아니에요. 잠들었습니다. 목숨을 살려줬네, 그지? 자, 그 다음 그 남자예요. 그 남자가 완전히 exhaust가 뭔지 아니? exhaust?
그렇지.
exhaust 기진맥진하게 만들다야. 그래서 ed니까 기진맥진하게 되다란 뜻이 맞죠. 완전히 기운이 빠지게 되었기 때문에 그 왕은 또한 자, lay down 보세요. 어... he는 여기서 고치자. 요 he는 고치세요. 지금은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 얘는 왕입니다. 왕. 왕으로 고쳐주세요. 왕. 앞에 있는 화살표 지워주시고. 제가 잘못 적었네. 왕입니다. 왕도 완전히 지쳤기 때문에 이런 얘기야. 왕도 완전히 지쳤기 때문에 왕은 왕도 또한 뭐 했다? 자, lay down 보세요. Lay 요거 외우셔야 돼요. 자, 요거는 적어봐봐. 중요한 거예요. lie 적어. Lay, lain이라고 적으시고 그 다음 lay, laid, laid라 적으시고 lie, lied, lied라 적으시고. 자, 세 개는 완전 다르다. 이게 잘 구분하셔야 돼요. 자, 위에 적은 lie, lay, lain으로밖에 얘 있죠, 그죠? 얘는 주어가 눕다. 물건이면 그 물건이 놓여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 다음 저거 lay죠. Lay 뒤에 얘 목적어가 반드시 오고 뭐뭇을 사람이면 눕히다 가 되고 사물이면 뭐뭇을 놓다, 두다 이렇게 되고 마지막 거 얘는 거짓말하다 라고 해석이 돼요. 자, 그럼 보자. 얘가 이제 어휘 문제로 시험에 가끔 나오는데 이거 지금 요 lay라고 썼단 말이야. 뜻이 뭘까? Lay 뜻이 뭐라고 이거?
눕다.
눕, 눕다?
눕히다.
눕히다지.
예.
근데 눕히다가 아니에요. 봐봐. 지금 전체 시제가 현재니 과거니? 이야기의 시제는 잘 봐.
현재. 아니, 어,
전부 다 시제가 뭐였어? 눈을 감았다. 골아 떨어졌다. 기진맥진해졌다. 시제가 뭐야 전부 다? 과거지.
예.
그지? 그럼 얘도 시제가 뭐란 얘기야? 똑같이.
얘도 과거가 돼야 돼요. 그래서 lie의 과거인 lay를 써서 lay down 여기서 뭐다? 누웠다가 돼. 누웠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laid가 되면 안 되는 게 얘는 뭐의, 뭐의 과거야? lay의 과거라서 눕혔다는 뜻이 돼버리거든. 지금 왕이 주어잖아. 왕은 뭐다? 지가 누웠다 이런 얘기잖아. 그래서 lay down이 돼야 돼요. 거짓말했다라는 과거도 당연히 안 되고. 왕도 누워서 잠이 들어 버렸어요. 자, 그 다음 이거 좀 내가 고쳐야겠다. 고칠게요. 요걸 왕이라고 고칩시다. 왕이고. 자, 그 다음 가자. <clears throat> 자, Q를 보시면 Q 사 번을 볼게요. 자, 대답을 해봐봐. 왕이 뭘 했나요? 그 왕이 상처 입은 남자를, 부상당한 남자를 만났을 때 한 건 뭐다? 피가 막 흘러나와서 씻기고 bandage, 붕대를 감아줬다. 그 남자의 상처에다가. 자, 그 다음 본문 사로 갑시다. 자, he는 왕이고요. 왕이 awoke 깨다예요. 아침에 잠에서 깼을 때 그 남자는 그 남자는 왕이 구해준 그 남자예요. 왕이 아니고. 칠번 봐라. 그 왕한테 구함을 받은 어, 구해진 그 남자는 stare가 원형이고 누구를 응시하다, 쳐다보다요. 왕을 여기서 him은 왕입니다. 왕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왕, 남자 뭐라 그러냐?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그 남자가 beg, 간청을 했습니다. 왜 갑자기 용서를 구할까? 근데 이제 왕이 대사를 해요. 이 I는 왕을 뜻해요. 나는 당신을 알지 못해요. 그리고 나는 가지고 있는데 no가 붙어서 어떠한 이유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용서할 이유, 당신을 말이죠. 라고 왕이 대답했다. 왕은 모르는 사람인가 봐. 자, 보세요. 여기서 또 그 남자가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왕, you는 왕이에요. 왕인 당신이 나를 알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나는 왕인 당신을 알지요. 라고 남자가 대답을 했고, 자, 그 뒤 보시면 during 뜻이 뭐지? During 뭐 동안, 오케이.
동안에.
그 동안 지난 전쟁이 있던 동안에 왕이, 지금 남자가 말하는 거예요. 왕인 당신은 죽였어요. 나의 형제를 죽이고 어, 가져갔는데 저의 property는 얘는 재산이라는 뜻이에요. 저의 돈, 재산까지 가져갔죠. 아, 나쁜 놈이야. 자, 그 다음 제가 알았을 때, 뭘 알았을 때 당신이 had gone, 가버렸다는 걸 보기 위해서 은자를 보기 위해 떠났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아, 저쪽 나의 원수인 왕이 은자 보러 간대. 그죠? 저쪽 숲 쪽으로 간대. 그때 저는 결정했어요. 죽이기로. 당, 왕인 당신을, 당신이 돌아오는 길에 당신을 죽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절호의 기회가 온 거죠. 자, 그 다음 그러나가 들어가는 이유는 뭐냐? 자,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는데 그러나 뭔가 잘 안 풀리나 봐. 자, come across는 이런 뜻이죠. 뭐뭇을 우연히 저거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이야. 자, 그러나 저는 우연히 당신의 경비병을 만났고요. 하고 콤마 who는 요거 이제 인강으로 볼 거야. and they로 바꾸자. 그리고 그들, 그들은 앞에 있는 경비병을 받아요. 그리고 그 경비병들은 recognize, 나를 알아보고 저에게 상처를 입혔습니다. 저를 이제 부상을 당하게 했어요. Although 뜻이 뭐지? Although. Although. 오케이. 비록 제가 어, escape는 탈출하다, 도망가다요. 제가 비록 탈출하다 했지만 저는 자, 그 다음 보세요. 문법인데 잘 봐. 일단 해석부터 잡아볼게요. 인강으로 가정법을 제대로 일단 배워야 되고 해석을 이렇게 하세요. 죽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요 have 피피지만 사실은 얘가 had 피피로 had died를 나타낸다. 뒤에 조동사 때문에 동사 원형이 된 것이다. 그래서 해석을 일단 쌍시옷 받침 들어가는 과거로 한다, 이렇게 돼요. if가 들어간 문장도 had 피피가 들어갔기 때문에 시, 해석이 뭐가 된다? 했을 것이다가 돼요. not이 붙어서 하지 않았을 것이다. 다시. 자, 비록 제가 도망을 쳤지만 저는 죽었을 거예요. 만약에 왕인 당신이 저의 생명을 구해주지 않았다면 말이죠. 생명의 은인이다. 자, 이제 저의 아들과 저는 serve you forever. serve는 섬기다라는 뜻이에요. 저의 아들과 저는 당신을 평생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충성을 맹세했어요. 자, 그 다음 봅시다. <clears throat> please라는 동사 아까 했는데 please. please 뜻이 뭐라고? please 뜻이 뭐라고? 기쁘게 만들다라는 동사였어요. 봐봐. 요거 피피고 그리고 콤마가 나왔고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또 분사구문. 피피는 아까 뭐라고? 분사구문으로 ing는 뭐뭐 하면서 피피는 뭐라고? 되면서야. please가 뭐라고? 기쁘게 하다야. pleased는 뭐니 그러면 기쁨을 적으세요. 느끼면서가 돼요. 기쁨을 느끼면서. 피피가 반드시 돼야 돼. 느끼면서가 되려면. 자, 그 다음 to have made는 make friends가 누구와 친구를 맺다거든. His 왕이에요. 왕 본인의 적과 친구를 맺, 맺어서 기쁨을 느껴서 이렇게 기쁨을 느낀 채로 이렇게 돼요. 요거는 조금 어려운데 요 문법은 뭐 나중에 설명 시간에 설명하고 이게 넘어가자. 해석만 하면서 조금 어려운 법인데 지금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그의 적과 친구를 사, 친구를 맺어서 기뻐서 너무나 쉽게 친구를 맺게 되어서 기뻐서 그 왕은 용서했습니다. 그 남자를. 그리고 약속했어요. promise 뒤엔 to부정사만. restore는 회복시키다, 돌려주다예요. his는 그 남자를 왕 말고 그 남자를 그럴게요. 그 남자의 property 아까 뜻이 뭐라고? 왕이 빼앗아간 거 재산, 재산. 그 남자의 재산을 다시 돌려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남자, 그 부상 입었던 남자가 떠난 뒤에 왕은 밖으로 나갔어요. 이야기하기 위해서, 은자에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다시 밖으로 나갔다. 자, 질문을 보시면 보세요. 왜 그 부상 입은 남자는 어, 요청했습니까? 용서를 그 왕으로부터. 그 이유는 원래 남자가 뭐 하려고 그랬다?
남자가 하려고 그랬던 건 뭐예요? 왕이 돌아갈 때 뭐 하려고 그래서 죽이려고 그랬지. 그지? 그래서 용서를 구하는 거죠. 자, 마지막 본문 오를 하고 끝냅시다. 자, 보세요. 자, for the last time. 자, 마지막으로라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왕이 말을 하면 다시 마지막으로 I beg. 얘는 아까 뭐라고? Beg 뭐라고? 간청하다. 저는 간청합니다. 은자 당신에게 대답해 주기를 말이죠. 요 뒤 요것도 추가하세요. Answer 뒤에 동사는 to를 쓰면 안 돼요. 이거 추가하세요. Answer 뭐뭐에 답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전치사 to를 쓰지 않는다. 자, 저는 간청해요. 당신의 은자에게 저의 질문에 답하기를 간청합니다. 라고 왕이 말을 했습니다. 요 they는 앞에 있는 질문들이에요. 저의 질문들은 이미 어, 은자가 말을 하는데 they는 앞에 질문들. 은자가 이렇게 말해. 그 질문들은 보세요. have 피피를 우리가 현재 완료라 그러고 요 be동사 피피가 뭐라 그랬지 이게? be동사 피피? 모르니? be동사 피피를 이걸 수동태라 그래요. 해석은 뭐뭐 되다라는 뜻이고 봐봐. 그 대답들은 이미 잠깐만, 대답이란 건 지가 대답하는 거야, 대답되는 거야? 질문이란 건 질문이란 건 대답이 되는 거야, 대답을 하는 거야?
되는 거.
되는 거죠. 그래서 be동사 피피라는 구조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 지금 진혁아, 너가 인강을 볼 게 되게 많다. 일단 이거 진도 빨리 끝내고 인강을 문법 좀 몇 개 봐야 돼. 자, 그 질문들은 already 뜻이 뭐지? Already?
이미.
이미 벌써. 이미 대답이 되어졌습니다. 라고 은자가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질문을, 질문에 대한 대답을 다 했대, 자기가, 은자가. 어, 무슨 얘기냐. 그래서 What do you mean? mean이 뜻이 뭐죠, 동사로? mean?
음.
의미하다. 무슨 의미입니까? 라고 왕이 물어봤고, 자, 왜 이렇게 다 됐다고 이야기를 하냐? 자, 그 다음 보세요. 가정법 문장이 또 나오는데, 자, 일단 would have attacked. 요 ve는 요거는 have의 줄임말이에요. 뜻을 적어. 공격했을 것이다라고 적어라. 해석을 과거로 일단 해주고 문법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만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if가 들어간 문장에도 had 피피가 들어가서 뭐 했다면인데 not이 들어가서 하지 않았다면. 자, 보세요. 만약 은자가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you는 왕이에요. 만약 왕 당신이 hadn't helped me 그러면은 나를 돕지 not 않았다면 당신은 would have, 요, 요건 또 have입니다. 당신은 떠났을 거예요. 그리고 그 남자는 어떠한 남자? 아까 왕을 죽이려 했던 남자. 당신은 왕인 당신은 나를 돕지 않았다면 당신은 떠났을 것이고 그리고 그 남자는 왕인 당신을 공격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쨌단 얘기야, 지금. 네가 뭐 했기 때문에, 나를 도와줬기 때문에 너가 떠나지 않았었고 떠나서 돌아가는 길에 그 남자가 왕을 죽이려고 그랬잖아. 그지? 그런데 은, 지금 은자를 돕는 바람에 도와준 덕택에 왕이 떠나지 않고 머물렀고 그 덕에 그것 때문에 왕을 원래 해치려 했던 그 남자가 왕을 공격하지 못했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왕이 뭘 잘했다? 은자를 도와준 행위가 결국 왕한테 도움이 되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다. 누군가를 돕는 것이. 자, 그 다음 therefore 보세요. Therefore 뜻이 뭐지?
그럼.
그러므로 따라서. 자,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시간은 하고, 자, 요 뒤에 같은 표현이 계속 나오는데 요 when을 우리가 관계 부사라 그래요. 똑같이 뭐뭐한 뭐뭐한을 해석하고, 자, 한번 다시 보자. 앞엔 the time이 생략된 그 시간 그때라는 게 생략된 거예요. 다시. 자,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순간은 시간은 그러한 시간인데 어떠한 시간? 바로 당신이, 자, 여기서 당, 요 은자가 말하는 것이고 당신은 마찬가지로 왕입니다. 왕인 당신이 아까 dig 뜻이 뭐라고 이게?
하나.
파다. 당신이 땅을 파고 있던 그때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고요. 땅을 파고 있던 때는 누구를 도와, 이꼴 당신이 땅을 파고 있다는 건 뭘 말, 어, 뭐 하고 있는 때? 바로 은자를 돕던 때를 말하는 거죠. 그지? 어, 은자가 땅 파는 걸 왕이 도와줬으니까. 어, 당신이 땅을 파던 나를 도와주는 그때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고요. 그리고 내가, 은자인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지? 은자를 도와주면서 목숨을 구했기 때문에 은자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helping, 자, help 보세요. 뭐라고? 돕다. 그지? 거기에 ing 뜻이 뭐라고요? 두 가지 중에 하나. 첫 번째 뭐뭐 하는, 두 번째 뭐뭐 하는 것이란 동명사. 동명사 뭐뭐 하는 것으로 하세요. 그리고 나를 돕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돼요. 대답이 다 된 거지. 첫 번째 질문 뭐였니? 왕이 했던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 모든 것을 할 the right time. 올바른 때가 언제냐? 두 번째 질문은 어떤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 필수적인 사람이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하게 꼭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세 가지 질문이 다 된 거야. 그래서 결론은 뭐다? 남을 너가 선행을 베푼 것이 정말 잘하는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자, later는 그 후에, 나중에 이런 뜻이고, 이거 적어봐. T를 하나 넣어서 latter라고 쓰면 얘는 적어라. 후자, 뒤에 거 이런 뜻이야. 뒤에 거, 앞에 거 말고 뒤에 거. 자, 나중에 가장 중요한 시간은 그 뒤에 그러한 시간이었는데 당신이 care for 돌보다라는 뜻이에요. 당신이 그 남자를 돌봤던 바로 그러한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도 보세요. 또 가정법이 들어가죠. 그 다음 봐봐. would have died. 요 have는 요, 요 have의 줄임말이고 요것도 해석이 죽었을 것이다 이렇게 돼요. 죽었을 것이다. had 피피에 not이 붙어서 자, 만약 왕인 당신이 그 남, 부상당한 남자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부상당한 남자는 죽었을 것입니다. So 뜻이 뭐지? So 그래서 그러니까 당신이 그 남자를 살렸기 때문에, 목숨을 구했기 때문에 바로 부상당한 그 남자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그 부상당한 남자를 도와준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은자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니? 넌 이미 왕인 당신은 이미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이미 생활 속에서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이미 대답이 너의 생활 속에서 다 된 것이다. 자, 그다음 마지막 문장이에요. 자, 지금처럼 동사 원형을 문장 처음에 쓰면 우리 이걸 명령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다 뜻이? 기억하세요. 뭐를? There is 뜻이 뭐라고? There is 뜻은? 진정아? There is 뜻? There is? 그냥 뭐뭐가 있다는 뜻이에요. 자, 기억하세요. 있다는 걸. 오직 하나의 시간만이 있다는 걸. 뭐 중요한 오직 하나의 시간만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중요한 오직 하나의 시간이란 뭐냐? 바로 뭐다? 바로 지금이라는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 답이 된다. 그 다음 자, 요것도 관계대명사고 당신이 함께 있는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죠. 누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물어봤는데 누구다? 바로 내 옆에 지금 이 순간에 같이 있는 사람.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 그 다음에 그 나라와 나와 내 옆에 있는 중요한 사람 있죠. 그 사람에게 good이라는 게 명사로 선, 좋은 거란 뜻이에요. 그 옆에 있는 중요한 사람에게 좋은 행위, 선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라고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정확히 했죠. 자, 다시 첫 번, 은자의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뭐다? 가장 중요한 때는 어떤 때다? 바로 now, 바로 지금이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바로 지금 여기에 너와 함께 있는 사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해야 할 중요한 것은 그 중요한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세 번째로 말을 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질문을 정리했고요. 자, 그런데 어,
조금만 더 자면 안 돼요?
아니, 자, 시간이 아니고 다행히 오늘 학교가 한 명 안 왔네. 그래서 자, 보세요. 가정법을 한번 정리할게. 가정법 아까 위에서 우리가 해석만 하고 넘어갔는데 잘 봐, 이거. 가정법 중요해요.
어디 있어요?
<clears throat> 어, 거, 거기 거기 방금 방금 거기 거기 가정법.
미치겠지 지금.
네?
죽겠지 힘들어서.
네.
자, 보자. 근데 뭐 많이 들었겠지만 영어 안 하잖아? 하... 영어를 공부 안 했을 때 너의 앞길이 너무 험난해. 아, 너가 나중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직장을 구하거나 뭐 할 때 한글 모르면 너를 데려가겠냐 안 데려가겠니? 한글을 몰라.
네.
데려가 안 데려가? 직장에서 널 뽑아 안 뽑아?
싸면 싸면 뽑죠.
싸도 안 뽑아. 왜? 너 정도로 싸면서 한글 읽을 줄 아는 애 있거든. 있거든. 어. 영어도 마찬가지야. 그럼 너 몸값을 무한정 낮출 거야? 똑같은 일하면서 삼십만 원만 받을 수 있어? 쟤는 이백만 원 받는데. 행복하게 일할 수 있을까?
아니.
그러니까. 영어를 안 하면 그렇게 돼. 졸라 불공평해 보이는데 어쩔 수 없어. 영어를 좀 구사할 줄 알아야 일을 진행시킬 수 있거든. 외국에 우리 거래처한테 이메일을 보내야 돼. 번역기 돌리면, 번역기 돌리면 되지. 근데 문제는 번역기 돌렸을 때 그게 제대로 번역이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 그리고 영어를 알아야 돼. 번역기가 백 퍼센트 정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영어 안 했을 때는, 했을 때 메리트는 되게 크거든. 몸값이 좀 올라가. 영어를 잘했을 때. 근데 영어를 안 했을 때의 단점은 너무나 암울해. 할 수 있는 게 없어. 할 수 있는 게. 일단 취업이 안 돼. 되긴 되는데, 되긴 되지. 근데 차라리 알, 편의점 알바로 최저시급을 하는 게 나을 정도로 월급이 적어요. 그러면서 알바는 그래도 출퇴근이 정해져 있잖아. 그지? 그 오버되면 돈을 더 받으니까 직장인은 그게 없거든. 일 더 시킨다고 월급 더 안 줘. 그래서 아, 영어 안 했을 때 진짜 내가 현실을